안녕하세요. 삼십 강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총 삼십 강에 걸쳐서 Verilog와 에프피지에이의 기본을 배워보았습니다. 이 강의를 수강하시고 나서 이제 직접적으로 어떤 제품에 에프피지에이를 적용하면 적절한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되시도록 마지막 강의인 삼십 강에서는 에프피지에이의 응용 분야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에프피지에이가 어떤 제품에 적용되면 가장 빛을 발휘할 수 있는지 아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엠씨유와 비교하여 에프피지에이의 장점과 단점을 살펴보면 알 수 있는데요. 우리가 앞서 실습했던 always문은 clock의 rising edge마다 trigger, trigger되어 작동되는데 정밀한 oscillator 출력을 clock으로 입력받기 때문에 굉장히 정밀한 시간 오차를 갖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는 instruction level로 실행되어지고 또한 인터럽트에 의해 계속해서 방해를 받는 엠씨유가 감히 따라갈 수 없는 수준의 시간 정밀도입니다. 따라서 에프피지에이는 안정적인 동작의, 동작의 보증을 할 수 있으나 엠씨유는 상황에 따라서 동작이 안정적일 수도 있고 또는 시간적으로 delay 되어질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모터 제어와 같이 정밀한 기계 제어, 기계 제어를 요하는 경우 또는 어, 이제 그 신호를 수집할 때 어, 규칙적으로 정밀하게 신호를 지속적으로 continuous하게 수집해야 되는 경우에도 엠씨유를, 엠씨유와 에이디씨를 결합하여 신호를 수집하는 것보다는 에프피지에이와 에이디씨가 결합이 되어져서 신호를 지속적으로 수집하는 것이 더 이제 정확한 신호를 수집할 수 있다고 이제 생각되어질 수 있습니다. 또 에프피지에이와 엠씨유가 다른 점이 에프피지에이는 굉장히 많은 수의 아이오 포트를 가지고 있습니다. 수많은 인풋과 아웃풋 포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플리케이션에 따라서 수백 개, 수천 개의 아이오 포트들을 동시에 제어해줘야 할 필요가 있을 때 엠씨유보다는 에프피지에이가 사용이 됩니다. 가령 예를 들면 최근에 지하철이나 강남 도심에 보면 건물이나 벽에 엘이디를 사용한 대형 전광판을 자주 보셨을 겁니다. 개개의 엘이디 픽셀을 driving하기 위해서 각각의 엘이디는 전용 드라이버를 통해 작동이 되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으로 제어, 제어가 되어야 하는 엘이디 모듈 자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를 제어해주기 위해서 주로 에프피지에이를 사용합니다.
또한 고속 시그널을 어, 제어해 주는 것이 에프피지에이는 가능합니다. 엠씨유에서도 시그널을 이제 전송하는 데 사용되는 인터페이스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 어, 이더넷 코어를 가- 내장한 것도 있을 수 있겠고 어, SPI 모뎀을 내장해서 이제 몇백 메가헤르츠 정도의 이제 SPI 송신을 하는 경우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에프피지에이는 일반적으로 그 logic delay가 엠씨유보다 훨씬 더 자유롭기 때문에 설계에 따라서 어, 엠씨유로서는 도저히 구현할 수 없는 수준의 시그널 전송을 에프피지에이는 쉽게 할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엠씨유에 비해 에프피지에이가 제공하는 아이오 standard 종류가 많기 때문에 일반적인 삼 점 삼 볼트나 TTL 레벨의 어떠한 GPIO 입력뿐만 아니라 에프피지에이는 고속신호 전송용 LVDS 시그널을 전송하거나 또는 MIPI 프로토콜, MIPI 규격의 이제 고속 시그널을 전송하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물론 시장의 제품들을 찾아보면 MCU 중에서도 어, 특정한 이제 device들을 제어해주기 위해서 LVDS 포트가 내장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엠씨유보다 에프피지에이는 보다 범용적으로 LVDS 등의 고속 시그널을 위한 인터페이스 resource가 훨씬 더 어, 폭넓게 어, 충분하게 제공이 되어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어, 다만 어, 에프피지에이가 가지는 단점도 있습니다. 우리가 삼십 강에 걸쳐서 학습한 어, Verilog 코드에서 한 가지 빠졌던 것이 어, 곱하기 연산에 대한 것이 없었습니다. 어, multiplier를 이제 설계를 해서 Verilog로 설계를 해서 그것이 이제 하드웨어로 synthesis가 되어져야 하는데 어, 엠씨유에서 펌웨어를 코딩할 때는 우리가 그저 C 언어에서 그저 곱하기 별표를 하나 입력하는 것만으로도 어, 숫자를 곱, 곱하는 것이 가능했고 뿐만 아니라 floating 연산, double, double floating 연산이 가능해서 이제 소수점 연산하는 것이 굉장히 쉬웠습니다. 그러나 에프피지에이는 기본적으로 binary 연산을 주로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어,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floating 연산하는 것이 거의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fixed point 기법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floating으로 변경시켜 주어주는 어떠한 Verilog 모듈을 추가적으로 설계해 주어야만이 floating 연산이 에프피지에이에서도 가능하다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제 펌웨어를 뭔가 만들고자 하는데 펌웨어에서 이제 소요되는 로-, 알고리즘 중에 곱하기 연산이 많고 floating 연산이 많다고 한다면 에프피지에이로 개발하는 것과 엠씨유로 개발하는 것의 개발 시간을 비교해보면 압도적으로 에프피지에이가 개발하기에도 어렵고 개발 시간도 많이 든다는 것은 추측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또한 debug에 있어서도 우리가 엠씨유를 debug할 때는 어, printf를 사용한다던가 아니면 전용 debug tool을 사용해서 현재 레지스터의 값이 몇의 값이고 그 레지스터의 값이 어느 함수를 지났을 때 어떻게 변하더라 라는 것을 쉽게 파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에프피지에이는 어, 그 ModelSim이라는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시뮬레이션을 하고 시뮬레이션 하는 것조차도 이제 엠씨유에 비해서 굉장히 복잡하고 어렵고 일일이 신호의 흐름을 따져 들어가는 것이 어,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해서 신호의 흐름을 따져서 어, ModelSim에서 시뮬레이션을 성공적으로 수행해서 이제 버그가 없다는 것을 확신한다 하더라도 실제로 그 시뮬레이션은 시뮬레이션일 뿐이고 실제로 에프피지에이에 합성해서 그 bitstream 파일을 넣었을 때 그것이 동작이 제대로 된다고 또 보증할 수 있는 것만도 아닙니다. 그러면 ModelSim에서 시뮬레이션 했을 때는 제대로 동작을 하지만 실제로 에프피지에이에 프로그래밍 해봤더니 동작을 안 하더라. 그러면 에프피지에이를 또 이것을 debug하는 것이 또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어, 칩 내부적으로 어, 흐르는 신호선 하나하나의 어떠한 로직 상태를 살펴본다는 것이 어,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인데요. 따라서 에프피지에이를 debug하는 어, 방법에 대해서도 강의를 하게 되면 삼십 강에 걸쳐서 debug에 대해서만 강의할 수 있을 정도로 어, 굉장히 기술이, 어, 많은 기술을 요하고 노하우를 요하고 또 debug하는 스킬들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 한편 어, 에프피지에이가 갖는 장점 중에 또 하나로 이제 flexibility가 있습니다. 에프피지에이는 flexibility가 굉장히 높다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제 어떤 내용인가 하면 우리가 예를 들어서 에스티엠사의 엠씨유를 사용하게 된다면 이제 F 시리즈 뭐 에프사나 에프칠 제품을 사용하면 이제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어, 모뎀들이 다 하드코어로 내장이 되어져 있습니다. 예를 들면 UART 모뎀은 유아트 일, 유아트 이, 유아트 삼 해가지고 그 유아트의 모-, 어, 티엑스 핀, 알엑스 핀이 이미 다 fixed 되어져 있어요. 그래서 회로 설계를 하는 과정에서부터 엠씨유의 어, 유아트 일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UART 이제 핀 일 번을 만약 사용해야 한다 하면은 그 유아트 일을 사용하기 위해서 반드시 그 핀 일 번, 정확하게 사용을 해주어야 하죠. 그런데 에프피지에이는 그러한 제한 조건이 없습니다. 우리가 앞서 그 살펴보았던 실습에서 항상 우리가 constraints를 잡아주었잖아요. 우리가 Verilog 모듈을 만들고 그 Verilog의 인풋 아웃풋 포트를 물리적인 FPGA 칩의 실제 핀과 매칭시켜주는 작업을 constraints를 잡아줌으로써 했습니다. 그 말인즉슨 우리가 어, UART 모뎀을 설계했다고 한다면 UART 모뎀의 그 인풋 아웃풋 핀, 즉 TX, RX 핀이 되겠죠. 그 TX, RX 핀을 constraints에서 어느 핀으로 매칭시켜 줄 것이냐의 결정을 해줌에 따라서 우리가 FPGA 칩 그 어떤 아이오 핀을 사용하, 사용을 하든 상관이 없는 겁니다. Constraints를 통해서 매칭을 시켜주고 그 constraints에 의해서 Vivado tool이 알아서 synthesis를 해주고 어, place and routing을 해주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그런데 엠씨유에서는 이러한 UART 전용 하드코어, 하드 아이피, 아이, 모뎀의 아이피들이 하드코어로 어, 실리콘에 이미 식각이 되어져 있는 거기 때문에 어, 핀을 바꿔준다는 것은 어, 불가능합니다. 물론 이제 엠씨유 vendor들 사에서 사를 이제 찾아보면은 어, 몇몇 어, 엠씨유 생산하는 개발하는 벤, vendor들 중에서는 이제 그렇게 에프피지에이와 같이 핀을 설정해 줄 수 있는 어, 옵션을 제공해 주기도 합니다만 어디까지나 좀 제한적일 수밖에 없고 에프피지에이가 이러한 flexibility에 있어서는 압도적인 어, 장점을 갖는다 하겠습니다. 또 한 가지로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엠씨유에서 UART 모뎀을 다 사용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어, 엠씨유의 이제 UART 모뎀이 기본적으로 네 개가 제공이 되어진다고 한다면 이제 유아트를 네 개를 다 썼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더 이상 유아트를 쓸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물론 펌웨어적으로 엠씨, 그 UART 모뎀을 설계할 수 있죠. 일반적인 지피아이오 포트를 사용해서요. 그렇지만 그렇게 펌웨어적으로 설계하게 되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엠씨유가 동작하면서 계속해서 인터럽트에 영향을 받기 때문에 안정적인 동작을 하기가 어려워요. 그렇다면 이제 펌웨어로 간신히 지피아이오를 사용을 해서 UART 모뎀을 설계한다 하더라도 그것의 동-, 안정적인 동작을 검-, 어, 동작을 이제 보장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에프피지에이에서는 그냥 하나의 백지나 다름없잖아요. 하나의 종이, 종이라고 에이포 용지, 흰색 백지에 UART 모뎀을, UART 모뎀이 필요하면 UART 모뎀 Verilog를, Verilog 모듈을 얼마든지 instantiate해서 수십 개, 수백 개를 instantiate 해주어서 그것을 이제 그 constraints에 잡아주고 함, 함으로써 그 어떤, 어, 제한이 없는 거죠. 사용자가 원하는 만큼 UART 모뎀을 설계해서 Verilog 에프피지에이 칩에, 어, 발, 그 설계를 이제 적용해서 넣는 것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이제 장점과 단점을 어, 종합적으로 알고 나서 이제 실제로 에프피지에이가 어떠한 어플리케이션에 사용이 되는가 살펴보면, 앞서 말씀드렸듯이 정밀한 제어를 위해서 기계 제어 분야에 사용이 됩니다. 그리고 고속의 신호를 전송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엘지 디스플레이나 삼성전자에서 이제 티비 디스플레이 장치들을 살펴보게 되면 티비 안에 에프피지에이가 이제 물론 소비자 고객, 소비자에게 판매될 때는 에프피지에이가 아니라 이제 실제 에이직 칩이 적용되어져서 어, 판매가 되지만 어, 개발하는 단계에서는 일일이 에이직 칩을 설계해서 에이직 칩으로 개발할 수가 없기 때문에 처음에는 에프피지에이를 사용해서 이제 시그널들을 만들어주고 그 시그널로 디스플레이 모듈을 구동을 함으로써 현재 그 디스플레이의 퀄리티가 충분하게 만족스러운지 그렇지 않은지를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어, 디스플레이 분야에서도 사용이 되고, 또 수백 개의 아이오가 필요로 하는 경우 그 앞서 말씀드렸듯이 엘이디 디스, 엘이디 전광판들 또는 굉장히 많은 기계 장치들을 한 번에 제어해 줘야 할 때, 이제 피엘씨 같은 경우도 이제 피엘씨의 개수, 피엘씨에 붙는 디바이스들이 많아지면은 이제 그만큼 피엘씨의 개수가, 개수 또한 많아져야지 될 텐데, 그것, 그렇게 하지 않고 이제 에프피지에이를 사용을 해서 이제 수백 개의 장치들을 off, on off 해줄 수 있는 그러한 기능을 만드는 어플리케이션을 만들고자 하신다면 이제 에프피지에이를 사용하시면 일반 엠씨유를 사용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 시스템, 시스템을 이제 가볍게 만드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아무래도 에이아이, 딥러닝이 이제 트렌드다 보니까 이제 지피유로 연산, 연산하는 것들을 에프피지에이에서 연산할 수 없을까에 대해서 연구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어, 지피유를 사용하는 것보다 에프피지에이를 사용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단위 전력당 연산하는 연산의 횟수가 훨씬 더 에프피지에이가 많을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제 에프피지에이를 사용을 합니다. 특히 비트코인을 채굴하는 데 있어서도 이제 이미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에이직 칩을 전용의 에이직 칩으로 어, 채굴한다는 것을 아실 겁니다. 그런데 에이직 칩은 또 앞서 설명드린 것과 같이 그 생산해내는데 수십억씩 소요가 되기 때문에 에이직 칩을 이제 개인이 설계, 설계를 요청해서 이제 어, 공장에서 찍어내서 에이직 칩을 받아서 그걸 가지고서 채굴한다는 것은 굉장히 어려운 일이고, 일반 개인도 에프피지에이와 Verilog를 공부해서 어, 비트코인을 이제 채굴하는 알고리즘을 베리, 그 Verilog로 이제 코딩을 해서 그것을 이제 에프피지에이 프로그래밍을 하면 이제 일반 개인들도 에프피지에이를 사용해서 채굴하는 것이 가능할 것입니다. 그런데 이미 중국이나 이제 다른 여러 나라에서 에이직 칩을 사용해서 채굴하는 어, 트렌드들이 이미 성숙해 있기 때문에 지금 개인이 에프피지에이를 연구해서 Verilog로 이제 그 채굴 알고리즘을 어, 설계한다 하여도 그런 해시 레이트가 그다지 노력에 비해 높지 않은 것이 현실입니다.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을 이제 채굴하는 알고리즘보다는 이제 에이아이 딥러닝을 이제 보다 빠르게 저전력으로 할 수 있지 않을까에 대한 어플리케이션들을 위해서 주로 에프피지에이가 사용이 됩니다. 또 한편으로는 에프피지에이가 최근에는 그 데이터 센터에도 많이 어, 사용이 됩니다. 데이터 센터에 이제 피씨아이 Express 모듈로서 에프피지에이가 꽂히고는 하는데요. 이제 넷플릭스나 이제 동영상 스트리밍을 제공해주는 업체들은 어, 사용자에 따라서 사용자가 그 원하는 그 이제 해상도에 따라서 예를 들면 이제 그 유튜브 같은 경우도 이제 칠백이십이나 이제 천팔십이나 이렇게 그 네트워크 상태에 따라서 인코딩을 다르게 해서 소비자에게 동영상을 전달을 해주잖아요. 그 인코딩을 하는 것도 결국에는 어떤 누군가가 인코딩을 하겠죠. 그 누군가가 무엇인가 하면 옛날에 이제 씨피유가 했었다고 한다면, 또 최근에는 지피유가 했었다고 한다면, 지금은 지피유보다 보다 전력을 보다 적게 사용하면서 동일한 어, 인코딩 성능을 내, 내보일 수 있는 에프피지에이가 서버 시장에서 어, 사용이 되어져서 이제 동영상들을 실시간으로 인코딩해서 소비자들에게 어, 인코딩 되어진 동영상 정보를 스트리밍 해주는, 해주기 위해서 이제 사용이 됩니다. 이제까지 엠씨유와 비교하여 에프피지에이가 갖는 강점과 단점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 강의를 수강하시는 분들의 스펙트럼 또한 굉장히 넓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학생분들이시라면 디지털 로직이 설계되어지고 이것을 이제 반도체에 설계하는 어떠한 플로우에 대해서 어느 정도 감이 잡히셨으리라 생각합니다. 또한 제품을 개발하시는 엔지니어 분들께서라면 이제까지는 엠씨유로 충분하게 기능을 구현하였을 수도 있지만 앞으로 제품 개발을 위해서 아이디어를 도출하시면서 아, 이거 엠씨유로는 좀 개발하기가 어렵겠는데 싶은 경우가 생기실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오늘 이번에 배운 삼십 강을 걸쳐서 배운 에프피지에이와 Verilog를 사용하시어 제품에 적용하시면 이제 원하시는 아이디어를 실제로 구현하시는 게 손쉽게 가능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번 강의 삼십 강을 수강하시는 것만으로 에프피지에이를 바로 실제 제품에 적용하실 수 있는 것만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강의는 강의일 뿐이고 그 강의를 이제 익숙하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인데요. 먼저 이제 우리 강의에서 사용하였던 실습 보드인 미국 디질런트사에서 만든 디지보드를 하나 구입을 하셔서 우리가 이제 강의에서 다루었던 내용들을 실습하여 보시고, 또 이제 수강생 여러분들께서 이제 또 아이디어를 내셔서 어떤 기능을 가진 Verilog 모듈을 설계를 해보셔서 그것을 Vivado 툴을 사용하여 synthesis 해보시고 또 place and route까지 하셔서 이제 에프피지에이가 어, 설계하신 대로 동작을 하더라 라는 것을 확인하심으로써 이제 에프피지에이하고 Verilog를 좀 더 익숙해지는 연습이 필요하겠습니다. 그렇게 익숙해지고 난 다음에 이제 제품을 개발하는 단계에서 아이디어를 도출하시다가 아, 이때는 에프피지에이가 사용이 되면 정말 손쉽게 제품을 개발할 수 있겠는데 하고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 바로 이제 연습을 한 연습이 이제 빛을 발할 순간입니다. 이제 강의가 강의로만 끝나게 되면 참으로 시간 아까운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배운 일은 이제 당장 돈이 들어간 것이 아니라 하더라도 돈과 맞바꿀 수 없는 자신의 소중한 시간이 어, 투자된 것입니다. 따라서 이 소중하게 투자되어진 자신의 시간을 이제 물질적이든 또는 물질적이지 않은, 않은 것이든 어떠한 산출물로서 결과로서 이제 어, 내보내기 위해서는 이제 수많은 연습과 그 연습을 실습해보고 최종적으로는 어, 제품 개발을 하여서 이제 원하시는 뜻하시는 제품을 성공적으로 시장에 어, 내놓는 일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까지 삼십 강이라는 긴 강의를 수강하여 주셔서 감사드리고, 혹시라도 이 강의를 수강하시면서 의문이 드신 사항은 언제든지 본 슬라이드 우측 하단에 위치한 이메일 주소로 메일을 주시면 빠른 시간 안에, 어, 가능한 빠른 시간 안에 회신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본 슬라이드나 아니면 실습을 하시면서 뭔가 잘못됐다고 판단되시는 부분이 있으면 언제든지 메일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